네, 공통수학 일 라이트쎈 천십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차 부등식의 해가 x는 삼 이하 또는 사 이상으로 나왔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걸 가지고 식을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? 두 번째 줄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x 빼기 삼, x 빼기 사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지금 작은 값보다 작거나 큰 값보다 크게 나왔기 때문에 방향을 이렇게 써줘야 돼요. 왜냐면은 아래로 볼록인 이 차식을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 삼과 사를 지나가는 식을 만들었을 때 영 이상인 부분이 삼 이하거나 사 이상으로 나오니까. 자, 그런데요. 일단은 요걸 가지고 식을 만들긴 했으나, 자, 지금 요 식을 보면 얘랑 방향이 완전 어때요? 어, 똑같구나. 아, 그렇다면 a라는 것을 곱했을 때 a는 양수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. 보통 a를 음수로 주는 경우가 많아서 얘도 그렇겠거니 <laughs> 생각을 했는데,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요거를 풀었을 때 얘가 지금 에프엑스가 되었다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구하려고 하는 게 뭐였냐면 어, 에이엑스 빼기 오제곱에 비엑스 빼기 오 더하기 씨를 찾으라고 한 거니까 a는 일단 양수인데 b와 c가 무엇인지도 알아내야 되나 보다. 자, 요거를 정리를 해볼게요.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는데요. 그러면 이 a를 분배했을 때 마이너스 칠 에이엑스가 비엑스랑 같은 거고 십이 에이가 씨하고 같은 거고 그 말인 거죠. 그러면 여기 a는 그냥 쓸게요. 에이엑스 빼기 오의 제곱 에다가 b 대신에 마이너스 칠 에이라고 써주면 이런 애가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c 대신에 십이 에이라고 써주면서 얘가 영보다 작은 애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a로 좌변 다 나눠볼게요. a는 어차피 양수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x 빼기 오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빼기 오에 십이가 영보다 작아지는 해가 되는 거고요. 요거의 범위, 요거의 해를 구하라고 한 거거든. 그러면 x 빼기 오라는 거를 치환해도 되고 여기 그냥 풀어도 되는데 간단한 식이니까 a제곱 빼기 칠 에이 더하기 십이가 영보다 작다고 해봐. 요거 x 빼기 오를 a로 치환을 했어요. 그런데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런 애가 되고요. a 빼기 삼, a 빼기 사가 영보다 작은 거잖아. 그지? 근데 요 large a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되냐면 x 마이너스 오를 넣으면 돼요. 그럼 x 빼기 팔이 될 거고요. 여기다 x 빼기 오를 넣으면 요런 애가 만들어지겠죠? 자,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데 영보다 작은 범위를 찾으라고 한 거니까 사이값으로 되어야 하고요. 정답 x는 팔과 구 사이가 되겠습니다.